그래요. 그래서 여기 이제 활자에 각이 들어간 걸 보면 굉장히 정성스럽게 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책 한 페이지 찍는데 요 한 권이 들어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다음에 이제 여기에 있는 것들 중에 이제 여기 2층은 전부 이제 100년 이전 거 조선시대, 고려시대 물품들이 전시가 되어 있는 곳입니다.
100년이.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제 요게 이제 우리나라 우리 전라북도 장수 지역에서 나오던 곱돌이에요. 이게 그래서 곱돌,
옥돌?
곱돌.
장수 곱돌이라고 들어보셨죠?
곱돌. 장수곱돌.
네, 근데 장수 곱돌 중에서도 이렇게 무늬가 들어간 걸 비단 곱돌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이런 비단 곱돌은 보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비단곱.
그래서 이 문양들을 보시면 선사시대 동물 문양처럼 동굴 벽화에 이렇게 뭐 머리, 앞발, 뒷발, 엉덩이, 꼬리 이렇게 돼 있죠.
음, 음. 이거 용같이 생겼다. 용. 이렇게 보면 용같이 생겼네.
예. 역시 작가님이라.
<laughs>
<laughs> 그런데 이런 거는 필사책인데요. 조선시대 우리 별자리를 관측하시던 분들이 별자리를 이렇게 24절기에 맞춰가지고 관찰했던 걸 별자리 움직이는 관찰법을 갖다가 기록한 책이에요.
별자리. 예. 오,
그다음에 이제 재밌는 것들이 많이 있는데요. 요거는 이제 뭐냐면 각 지방의 혈자리들을 다 기록한 책이에요.
음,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여기 이제 지방 이름이 나오고 뭐 안흥, 그다음에 전주도 나와요.
아니,
여기 강진, 뭐 그래서 요거 하나 가지고 있으면 고산, 여기 있네요.
음, 혈자리가 된다.
전주 11열이라고 해가지고 여기서 군, 동심리, 허, 귀양, 그 다음에 뭐 이렇게,
전주.
수맥 뭐 예.
예, 이런 게 있어요. 그래서 요거 한 권 가지고 있으면 조선시대 명당자리는 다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와, 와.
재밌죠?
네, 와. 선생님, 근데 여기는 어딥니까?
그다음에 이제 여기는
네.
잘 올려주실 거죠?
네.
<laughs> 예, 전주 풍남문에 있는 수다작이라는 전시 공간입니다.
<laughs>
그래서 이제 애과 선인들의 향취하고 그다음에 이제 그런 것들을 느껴보면서 앞으로 이제 여기에서 새로 영감을 받아가지고 가시는 분들이 좋은 작품도 만들고 생활을 좀 윤택하게 해주는 곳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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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문화적으로. 그래서 좀 코로나에 지쳤을 때 오셔가지고 한번 보면 굉장히 재밌으실 겁니다.
네. 와, 선생님은 어떻게, 선생님 소개 좀 부탁드리면 안 될까요?
네. 저는 정승호라고요. 한국고미술협회 그 전라북도 지부 총무를 맡고 있고요.
네.
여기는 제 개인 갤러리입니다.
아, 네.
예, 예, 예.
그렇습니까? 와, 너무 정말, 네.
언제든지 자녀분들하고 같이 오시면 선조들의 멋진 모습을 좀 보실 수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요거는 지금은 사라졌는데 전주에 오석이 났었어요. 이제 전주 오석으로 만든 다리미판입니다. 그래서 아까 금방 보신 건 가운데가 이제 볼록한데 요거는 그냥 평평하죠.
곱돌. 아, 네.
그래서 다림질판이랑 같이 사용했던 것을 알 수가 있고요. 밑에 보시면 이제 당체로 전부 이렇게 색을 입혔죠. 상당히 고급스럽게 만든 기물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위에 보시면 요게 이제 장수 지역에서 나는 곱돌로 만든 조선시대 주전자예요.
네. 아, 와.
그래서 지금도 여기다가 이제 대나무로 이렇게 손잡이를 만들고 하면 지금도 실사용이 가능합니다.
음,
와.
이제 합이고요.
네.
그다음에 이게 요건 좀 잘 찍어주세요. 이게 이제 굉장히 귀한 건데요. 이게 내사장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제 내사장이라는 건 궁 안에서만 사용하던 장입니다.
어, 궁 안에서.
그래서 상당히 지금도 귀하고요.
네.
그다음에 보면 딱 품격 있죠. 장이 일단은.
네.
그래서 이게 이제 자재는 그 버드나무 뿌리, 느티나무 뿌리로 이렇게 만든 건데 꼭 나무 무늬결이 용이 노는 것 같다고 해서 용목으로도 우리가 표현을 합니다.
음. 아. 네. 아.
그래서 이게 이제 그 가구를 잡아주는 건 결국엔 이 동대가 잡아주거든요.
네.
근데 100년 이렇게 150년 이렇게 흘러도 흐트러짐이 없죠.
네. 음.
이제 이 동대로 잡아주는 건데 동대가 이렇게 얇게 잡아주는 것이 아주 고급집니다.
네. 네. 아.
다른 것들 보면 좀 동대가 두껍죠.
네.
이거는 굉장히 얇아요.
그러네요.
얇으면 미감이 좋거든요.
아. 네.
이게 최고의 장인이 만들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그다음에 이제 뭐 보시는 것은 조선시대 뭐 고려청자, 조선백자, 분청자기 뭐 이런 것들입니다. 그래서 재밌게 보실 수도 있고요.
음.
그다음에 이제 요거는 그 조각장입니다. 근데 이제 연대는 뭐 조선시대까지 가진 않는데 일제 강점기 정도로 보여요. 한 80년에서 100년 정도 이렇게 보이는데 전통 기법으로 통으로 이렇게 조각을 다 해서 넣어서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음. 음.
조각이 상당히 아름답죠.
네.
그다음에 요것들은 이제 뭐 고려청자, 조선백자, 뭐 그다음에 다완, 다완을 굉장히 많아요.
네.
사실적으로 많이 출토가 돼요.
네.
그만큼 차를 즐겼던 우리 민족이다, 선조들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아.
그다음에 고려청자 중에서도 빛깔이 이렇게 나면 아주 상품입니다.
네.
비록 깨져서 좀 아쉽긴 하지만, 예.
아. 네. 원래 그럼 이거 자체가 이렇게 굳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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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이게 이제 만드는 과정에서 이게 이제 우그러들었겠죠? 그러니까 이제 그때 당시는 이게 불량품으로 우그러진 걸 쓸 수는 없으니까 이게 이제 빼놨을 거예요.
네. 아. 아. 네.
근데 이제 이게 묻힌 곳이 공교롭게 물 빠짐이 좋은 곳에 묻혀가지고 이렇게 산화도 없이 이렇게 그 상태 그대로, 예, 굉장히 이쁘죠.
아. 네. 아. 깨끗하네요. 네.
그래서 여기는 지금 은수리로 이렇게 해놓은 겁니다.
네.
부서진 데는.
음.
그다음에 이제 많이들 아시는 이제 용충, 용호, 조선시대 청화백자 호입니다. 그다음에 여기 밑에 보시는 것이 고려청자.
네. 와.
그다음에 이제 뭐 조선 백자 고려 청자는 뭐 여러분들 다 아시겠지만 요거 이제 제가 이렇게 모아놓은 이유가 있어요.
네.
이게 뭐냐면 요거는 고려 청자, 이게 조선 전기병, 조선 후기병이거든요.
네.
이게 800년, 600년, 200년 요렇게 나이들을 먹은 겁니다.
네. 음. 와.
네, 그래서 작지만 상당히 앙증맞죠.
근데 어떻게 이렇게 수집을 하게 되셨어요?
이쁘고. 돈을 많이 쓰다 보면 수집도 되기도 합니다.
네. 아, 언제부터 시작하셨어요?
<laughs> 좀 한 십몇 년 되는데요.
네.
이제 간혹가다 물어보시는데 제가 직접 파진 않았습니다. 네.
네. <laughs>
<laughs> 그다음에 이제 요게 그 유명한 전주장입니다.
와.
네, 그래서 이제 이게 딱 봐도 굉장히 아름답죠.
네.
그다음에 이제 전체가 이제 백동으로 장식이 돼 있고요.
네.
아까 저 내사장처럼 이것도 똑같이 용목으로 구성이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근데 이 백동 장식에도 전부 음각으로 이렇게 문양을 넣어줬어요.
네. 그러니까요. 입체감이 딱 있네요.
예, 그리고 당시에도 이제 전주장이 워낙 명품장이라서 여기에 보시면 전주라고 음각으로 파놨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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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정말 써있네요.
네, 한문으로 예, 전주하고 써놨죠.
와, 한자로 전주. 네.
그래서 이게 이제 made in 전주가 되는 겁니다. <laughs> 그래서 이제 밑에 보시면 이 풍열 조각까지 아주 멋지게 들어가 있어요.
Made in 전주. 네. 아,
그래서 이제 우스갯소리로 이게 지금 만든 당시부터 윗판, 옆판, 앞판, 뒷판까지 전부 갈린 데가 하나도 없거든요.
네. 네.
그런데 우스갯소리 이런 것이 나오면 금액을 많이 쳐주는 이유 중에 하나가 요게 그러니까 30년을 일대로 잡으면 3대에서 4대를 물려받은 거예요.
네. 네. 아, 네, 네.
3대에서 4대. 안방에만 있던 거죠. 그러면 이렇게 온전하게 나오면 그 3, 4대 동안 집안에 큰 가정싸움이 없었다.
네. 아, 아,
화목장으로도 불러요. 그래서 화목한 기운을 많이 받았다고 해서 금액을 많이 쳐주기도 해요.
네. 아.
왜 그러냐면 이제 큰 소리 나면 야부터 벌벌 떨어요. 그림 날라가고 <laughs> 뭐 날라가면 이제 예.
와, 스토리가 또 재밌네요. 네, 와.
그래서 이렇게 온전한 장이 나오면 굉장히 화목한 기운을 받은 장이다.
네. 오늘 집에 가면 다 화목하겠는데요, 선생님?
예. 그리고 그러니까 요것도 실제 그 실사용으로도 아주 잘 만들어 놓은 거예요.
네.
이렇게 하면 이제 문이 개폐가 되고요.
네, 와.
큰 거 넣을 때는 이렇게 해서 집어넣고 작은 이제 서랍, 복함 서랍 이렇게 안에 있고요.
아, 네. 음, 네.
이런 것도 이제 다 조립식으로 만들어져 가지고 지금 그 현대인의 미감에도 전혀 뒤지지 않죠.
우와, 그니까요.
이게. 예.
와. 이런 걸 다 어떻게 그냥 수집 돈이 많이 들어가셨겠네요.
저요?
네.
아, 돈보다는 이게 이제 정성으로 이제 수집을 할 때가 많습니다.
네.
돈 안 따지고 수집을 해야.
아, 네. 그러니까요. 사실은 어떤 그런 가치죠.
예. 그렇죠.
와, 이게 더, 네.
예. 이게 이쪽이 맞는데?
이렇게 해서 보시면 됩니다.
음.
이제 전주장의 특징은 위에는 앞으로 열리고 밑에 거는 이렇게 개다지식으로 앞으로 열리는 거.
네. 아, 와.
요게 이제 특징입니다.
네.
전주장에. 그 다음에 이제 보시는 것은 고려 청자들인데요.
네.
요거는 이제 기름을 썼던 유병입니다.
아,
여인애들이 이제 장식품이죠. 저렇게 이쁘게도 만들었고요.
네. 아,
요거는 이제 고려 청자 잔이에요. 근데 요거는 이제 밑에 받침이 없죠.
네.
이렇게.
아, 네.
네, 그래서 요거는 마상배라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말 위에서 장군들이 전쟁이 나면 여기에다가 배가를 한 잔 쫙 정중을 들이키고 다 죽였어 <laughs> 가는 겁니다.
아, 네. 아, 네. 아,
네, 그런 잔이었습니다.
아,
네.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보시면은 이게 지금 이제 동의보감이에요.
음. 네.
예, 그래서
원래 원본이었나 보다.
원본입니다, 이게.
네, 와.
예, 그래서 만든 지는 1613년 때 만든 동의보감 원본입니다. 예, 그래서 이제 한 400년 정도 됐고요.
네. 네.
이게 이제 동의보감은 이제 여기 오시면 제가 꼭 설명을 하는데, 이게 이제 동의보감이 그 유네스코에 등재가 됐죠.
네, 허준. 네.
동의보감 의학서으로는.
네. 아, 네.
그래서 이제 동의보감 이전에도 600년, 800년 전에도 의학책들이 많이 나와요.
네. 아,
근데 그 모든 책을 제치고 동의보감이 유네스코에 등재된 이유가 있어요.
와.
그게 그게 어떤 이유냐면, 동의보감은 의학을 전문적으로 공부하는 의학도들이 보는 책이 아니고 글씨만 읽으면 누구나 의사가 될 수 있는 처방전 묶음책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네. 아, 와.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동의보감을 펼쳐보시면
네.
여기 보면 대왕풀이라고 나오죠.
네. 네.
한글로.
어, 네.
예, 예. 그다음 버들옷.
정말이네요.
그죠?
아, 네.
예, 그래서 이 재료들을 한자로 옮기다 보니까 우리말이 한자로 잘 안 옮겨지잖아요.
나, 네. 아, 그죠.
그러니까 여기다가 한글로 써놓은 겁니다. 낭아초, 해초 및 부리.
아,
이거는 뿌리란 얘기입니다.
아, 아, 네.
이 부리가 이제 뿌리로 변형이 되거든요.
예. 센 발음이라서, 네.
네, 예, 이게 재밌습니다.
아, 음,
그래서 이제 요게 왜 유네스코에서 굉장히 높게 평가를 했냐면, 요게 처방전 묶음책이다 보니까 소아가 한식경, 밥을 먹고 한식경에 윗배가 아플 때, 아랫배가 아플 때 처방전들이 다 들어가 있어요.
네. 네. 음,
근데 집 근처에서 얻을 수 있는 재료들로 만들 수 있는 처방전들이 들어가 있어요.
아, 네. 아,
그러니까 일종의 사회보험 성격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네. 근데 책을 그냥 이렇게 놔도 되나요? 뭐 이렇게 막 아, 너무 네.
음, 예. 아, 제가 책 살 돈은 있는데 이걸 포장할 돈이 없어서 앞으로 많이 좀 수다작 좀 올려주십시오.
네. 네. 아, 그러니까 너무 좀 아유, 정말 맞아요.
<laughs> 예, 예.
네, 이렇게 귀한 네.
네. 그래서 일종의 사회보험 성격을 가지고 있어서 서양에서도 사회보험 성격이 도입이 된 것이 1870년대거든요.
네, 네. 아,
그것보다 전 세계에서 250년을 앞서서 아까 보신 제일 처음에 보신 책판 있죠.
네.
이 동의보감 이게 25권으로 구성이 돼 있거든요.
아, 네, 네.
한 권이 아니고 25권이 완집입니다. 그래서 저 책판이 무려 몇 개가 필요하냐면 한 6,000개에서 8,000개 정도가 필요합니다.
음. 팔만대장경 생각나네요.
그렇죠.
정말.
네.
네.
그래서 지금은 도로를 놓고 철도를 놓는 게 국가 기반 사업이지만 이 당시에는 책을 내는 게 국가 기반 사업이에요.
와. 네. 음, 어마어마한 큰일이죠.
예. 근데 이게 더 기가 막힌 건 1611년부터 착수를 해요.
네. 음,
근데 임진왜란이 끝나고 나서 10년이 채 안 돼.
와.
국가 재정이 완전 파탄난 상황에서도 국민들을 위해서, 백성들을 위해서, 이게 지금의 뭐 더불어 사는 삶, 요거에 대해서 이미 이때부터 고민을 많이 했던 거죠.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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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네.
그래서 요거를 서양에서는 서양보다도 사회보험 성격이 250년이 앞서서 세계 최초로 나온 겁니다.
네.
그래서 유네스코에서 이것을 대표적인 인류의학서로 책정을 한 겁니다.
네.